이야, 이야, 날씨 너무 좋아요. 날씨 너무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사일 오후입니다. 세상에 어떻게 이틀 사이에 참나 얼척없네. 아무튼 아, 지금 사 번 자리 왔고요. 아, 물 빠지기 시작한 지 한 두 시간 됐어요. 좀 늦게 왔는데 뭐 일이 먼저죠. 어쨌든 아, 오늘은 회, 예, 거드, 거드절미? 뭐지? 하여튼 패, 뭐, 말 짧게 하고, 네, 드러머 낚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세슨! 와, 이거 사부님이 구입해주신 엑스칼리버검 간만에 뽑았어요. 드러머 잡으려고. 근데 오늘 참, 세상은 참 이렇게 해서 바다는 늘 완벽할 때가 없어요. 어, 오늘 뭐 물 색깔도 좋고 다 좋은데 파도가 없어요. 너무 잔잔해. 죽겠네. <laughs> 밑밥도 안 갖고 왔는데. <laughs> 어쨌든 이 무시무시한 장비로 오늘 첫 수했어요. 방금 전에. 아이고 두야, 염색 좀 하고 나와라 블랙으로. 너 왜 이름이 근데 블랙이니? 이게 블랙이에요 이게? 아무튼 남은 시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강태군님 화이팅. 와, 낚시 시작할 때는 지금 오늘만 드라, 드러머 한 삼십 마리 잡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한 두 시간 됐나요? 네. 아, 두 시간 됐네요. 뭘 잡고 있을까요 지금? 네. 바다는 간조를 향해 달리고 있고 파도는 점점 없어지고 하늘은 고요하고 바다는 고요한데 제 마음만 안 고요합니다. 아무튼 해지기 전까지 한 1시간 반 더 있으니깐요. 네, 최선을 다해서 드러머를 낚아보겠습니다. 아이고, 히트 블랙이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 좋은 낚싯대로 세상에. 아이고, 잠시만요. 아이고, 이거 쬐깐한 거라 막 치지도 않네. 아, 얼굴을 보여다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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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딨어? 이거 카메라에 잡히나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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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 좋은 낚싯대로, 아이고, 이 좋은 낚싯대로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 아이고, 망할 블랙. 이 정도. 아이고, 아이고, 삼십 간신히 넘겼네. 아이고, 뒤야. 와우. 지금은 시간이 여섯 시가 됐습니다. 이제 낚시를 끝냈고요. 어, 드럼 어딨냐? 어, 여기 있다. <laughs> 야, 껌껌하니까 드럼인지 뭔지도 모르겠네. 예, 삼십 초반 드럼 하나 잡고 나머지는 싹 다 블랙이에요. 아, 예. 사 번 자리에서 했고요. 오 번 자리로 강태공이 넘어가서, 네, 거기 되게 낚시 어려운 데인데 거기 도전하셨다가, 네, 계속 찌만 털리고 드러머한테, 예, 애좀 먹었나 봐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도 즐거운 낚시였습니다. 세신.